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네치아 삼 일차 마지막 날, 오늘도 <laughs> 비가 옵니다.
날씨가 안 좋아.
<laughs> 오늘 비가 좀 많이 와서 호텔에서 우산을 빌렸어요. 호텔 직원이 진짜 잘생기지 않았어?
진짜 잘생겼어.
<laughs> 진짜 잘생, 잘생기고 잘생겼고 sweet해, 그치?
음, 착해, 착해.
뭔가 우리 기억해줬잖아.
어,
응, 호텔 들어오자마자 아, 이백삼? 아, 우리 호실 그래.
어, 호시를 불러줬어.
<laughs> 운치가 있, 있긴 있네요. 근데 날씨 좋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이 비와도 매력 있어.
그래. 아무튼 오늘 할 게 많이 없어서 그냥 처음으로 베네치아, 베네치아에서 꼭 먹어봐야 할 음, 티케티?
응.
그걸 먹으러 가보려고요. 그 오픈산도 같은 걸 티케티라고 부르고 여기서 많이 먹나 봐요. 술이랑 같이. 그거 다 아침부터 가게를 연다고 해서 저희 아침으로 티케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입니다. 가자. 오케이. One glass prosecco?
아, 어떻게 했지? And one 미손카
Sì, <laughs> 저희 화이트 와인이랑 프로세코 시켰고,
추천받은 거?
응, 직접 받은 거. 그리고 그냥 맛있어 보이는 거 시켜봤어요. 이렇게 손으로 고를 수 있으니까 좋았네요.
어, 엄청 바삭하게 생겼어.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빵이 맛있어, 일단.
음.
음, 좋네. 이렇게 해도 이십 유로예요.
와인 두 개, 전 두 개네?
음, 잘 산 것 같아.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안주로 딱이네.
음. 근데 아침부터 술을 마시네.
음.
나 술 하면 안 되는데.
그런 사람,
낮술하면 취해요.
몇 사람 쓰러지잖아.
음. 우리 왔을 때는 사람 아무도 없었는데 한 일 분 늦었으면 자리가 없었어.
음.
<laughs> 꽉 찼어 지금 가게 안에.
어, 그래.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네요.
음, 너무 좋다.
엄청 쫀득쫀득?
음, 오징어 엄청 쫀득쫀득해.
음.
음, 맛있네.
음.
음,
뭔데? 맛있어?
처음 먹어보는 거.
아, 차고, 차고.
새우인가? 잠깐 뭐야?
그냥 한국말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새우 같은 거?
새우 같은데 좀 더 징그러운 거. 나 여기 못 먹겠어. 먹어. 여기, 여기. 여기 못 먹는 거죠?
먹을 수 있지 않나?
먹어요. 그럼 나도 안 먹을래.
어, <laughs> 약간 파김치가 올라가져 있는 느낌?
햄이 제일 맛있겠지. 어때?
음, 음, 뭔가 파김치 먹는 느낌.
아, 그래?
유럽 오기 전에는 아침부터 술을 먹을 거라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하게 되네요.
음, 좋아. 저희 콜레로 미술관 들어왔습니다. 약 오십 분 기다렸어, 입장하는데.
비가 와서 그런지 다 몰렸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실내에 있는.
원래 다 안 가려고 했다가 그냥 비 와서 온 것 같아. 여기 두 카레 궁전 티켓에 포함되어 있어서. 아키타요.
셀카 찍을까?
어, 아키타요.
많이 보긴 했어.
어, 이게 그친가? 뭔가 다이홀みたいな. 이 콜레르 미술관 카페가 진짜 성마르코 광장 명당이었어.
그
날씨 좋았으면 완전 좋았을 텐데. 좋은 자리를 잡았는데 직원이 너무 바빠가지고 이걸 안 치워줘. <laughs>
직원이 두 명이긴 한데 계산하고 갖다 주고 치, 치우고 손님들은 아무데나 서 있고 그러니까 스트레스인 것 같아.
응, 진짜 싫을 것 같아.
힘들 것 같아.
어?
그거 우리 앞에서 한숨 쉬었어.
어, <laughs> 근데 뭐 우리한테 쉰, 한숨 쉰 건 아니고 그냥 뭐 너무 바빠서 짜증나 있는 것 같아.
<laughs> 어, 되게 어, 그렇지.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 나도 그래요.
그럴 수 있어? 앞에서 근데 <laughs>
아, 뭐 앞에서는 안 하지만 그럴 수 있어.
어, 난 조금 더 큰 걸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작아.
<laughs> 웃기다. <laughs> 그거 모르고 에스프레소 시키는 사람.
음,
그랑 비슷해. <laughs> 내가는 너무 웃겨요.
커피 종류가 엄청 많았어. 어, 그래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카페인이 들어가야 돼.
음, 우리 아침 술을 마셔가지고 진짜 졸렸어, 졸렸었거든요. 그 미술관에서 그림 보는 동안.
잠들 뻔했어.
一応切ってみました。暇だから。何なのかもよく分かってないけど、これが。このお店で買い物しちゃった。なんかさ、全然買う予定なかったのにさ、ちょっとチョコをお土産でいっこかにこ買おうかなみたいな気持ちで入ってさ、いろいろ食べさせられてさ、もう買うしかない雰囲気だったよね。よ-、よんじゅうユーロも買い物しちゃった。
약간 어 계속 줬어 먹으라고.
어떡해. 어. 근데 맛있었어. 음, 맛은 있었으니까 뭐. よんじゅうユーロも買う予定なかったよね。
일본어 엄청 잘하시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야 지가 이거 <laughs>
<laughs> 우리가 뭐, 뭔가 맛있어서 그거 보고 있었는데 그건 줄 알고 다른 처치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다른 손님 접객 하다가 갑자기 우리가 무슨 소리 치가 해봤어.
어.
<laughs> 근데 우리 잘못 살 뻔했네. 만약에 그렇게 아, 안 알려주셨으면.
음, 맞아.
또 마지막 제라토를 먹으러 왔습니다.
미디움으로 괜찮겠어?
어, 싸다.
맛 골라요.
Un cono con cioccolato e fragola, un, un altro cono più piccolo soltanto col cioccolato.
티라미수랑 마스카포네?
응, 응. 아, 티라미수는 위에 올려주신 거야?
음.
생크림인 줄 알았어. 어때?
어? 음. 맛있다. 진짜 커피 맛이 좀 나네.
어, 진짜 티라미수 먹는 느낌?
부드럽다. 티라미수 진짜 먹는 거야.
이게 밑에 마스카르포네야?
밑에가 마스카포네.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는데?
맛있어?
내 취향.
여기 맛있네. 여기 맛있네.
맛있어?
음, 게다가 삼 점 삼? 싸지 않아, 되게?
음.
오, 맛있다. 괜찮네, 여기. 아우, 구글 리뷰 사 점 구 가게인데 그 이유를 알 것 같네. 이쁜 서점이 있어서 한번 둘러볼게요.
이렇게 곤돌라를 위해
음, 책을. 오, 이런 사진 스팟이 있네요. 음. 여긴 무조건 날씨 좋은 날에 와야 돼. <laughs> 그치? 너무 습기가 너무 많아서 그림 같은 것도 기념품 봤는데 다 젖어 있어.
습을 먹어서 좀 축축.
응, 응. 기념품 샵에서 이 액자를 샀어요. 비엔나에서 산 키스 postcard 넣기에 딱 좋을 것 같아서. 직원분이 오 유로 할인해 주셨어.
그 표정 엄청 딱딱하신데 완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침에는 한번 왔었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들어서 사고 싶었는데 좀 무거우니까 몇 시에 닫는지 한번 물어보고 이따 또 사러 오자고 해서 몇 시에 닫냐고 물어봤을 때는 약간 좀 무서웠거든. <laughs>
음 맞아.
에이, 막 이랬었는데 어, 착하셨어.
<laughs>
그러니까 응, 음,
딱 오십, 육십오 유로라 육십오 유로 딱 내미니까 오 유로 딱 주셨어.
그런가? 아, 그 현금으로 내서 좀 할인해 주신 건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오. 그리고 마지막에 웃으셨는데 되게 이쁘셨어.
어, 어. <laughs> 약간 츤데레 스타일이네.
그러니까 이탈리아가 다 그런 것 같아.
어, 어.
사실 엄청 무서워. 다 직원들이 표정이 엄청 무서운데 막 가게 나갈 때 grazie 하면 음, grazie ciao 막 이렇게 웃으면서 말해줘.
아, 맞아.
<laughs> 수병아, 우리가 가는 시간이 되니까 갑자기 <laughs> 해가
해가 뜨기 시작했어.
시작하네요. 저희 이번에 라, 저녁을 라운지에서 마음껏 먹을 거라 좀 일찍 공항으로 갑니다.
첫 라운지.
수병의 난
<laughs>
기대돼?
기대돼.
수병의 첫 라운지.
종류 엄청 많다.
뭐 먹을까요?
이런가?
음. 와, 자, 우리 저녁 이따 또 먹을 건데 일단 이렇게만 가져와 봤어요. 샐러드도 있어서 너무 좋아.
라운지 너무 좋다.
감동이야? <laughs>
종류도 너무 많고 처음 라운지 이용하는데 신세계네.
너무 시골 촌놈 같아. <laughs>
<laughs> 처음에 어, 괜찮네.
아, 피피 카드 만들어.
그리고 여기는 그 다 조사해봤는데 바리스타가 있대.
음. 아, 진짜?
커피를 직접 내려준대.
어, 좋네요.
역시 이탈리아라 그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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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레싱 맞나? 몰라.
일단 요구르트라고 돼 있는데?
아, 진짜?
그냥 뿌려?
아니야, 일단 둬요. 또, 나, 나, 내가 먹어볼게. 아, 이건 요구르트네요. <laughs> 드레싱 아니야. 아, 약간 드레싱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음.
그래?
그래, 이거 드레싱 없지 않아요?
없는 것 같아요.
라자니아 또 키슈. 또?
좋아요.
<laughs> めっちゃハム入って美味しそうでしょ？うまいだけど。
아, 국물.
이걸 공짜로 먹을 수 있다니 감사해야지.
음, 좋다.
하와이?
응?
아까 말 디저트랑? 음.
원래는 화이트 와인을 주문했는데 <laughs> 화이트 와인을 주문했는데 이걸 넣어서 그냥
에? 응. 아, 진짜? <laughs> 우리의 로마 베네치아 여행이 드디어 끝이 나버렸습니다.
너무 재밌었어.
재밌었어? 뭐가?
약간 이 파리랑 비슷한 느낌일 줄 알았는데 완전 다르고
응. 그치, 그치. 전혀 달랐어. 콜로세움의 감동은 절대 못 잊을 것 같아.
너무 아름다워.
아, 네, 당분간 안 오겠죠?
그치?
근데, 그리고 밥은 확실히 스페인이 더 맛있어.
아, 그렇긴 해.
당연히 이탈리아도 맛있을 줄 알았는데, 솔직히 이탈리아는 일본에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래?
피자나 파스타 그런 거.
많기도 하지, 일본에.
에?
일본에 많잖아.
그래서 음식은 조금 아쉬웠어. 그러니까 당연히 맛있는데 기대를 너무 하지는 못했다. 그런 느낌? 그러면 이제 저희의 마지막 여행은 아니지.
음.
음, 다음에 또 포르투갈을 갈 예정인데 일단 이탈리아 여행은 끝.